여러분, 드디어 삼성전자가 또 한 건 해냈습니다. 육 세대 D램 양산 승인이라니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것 같죠? 근데 이 D램이 갑자기 왜 지피유랑 엮이는 걸까요? 자, 오늘 아주 쉽고 재밌게 한번 파헤쳐 봅시다. 먼저 D램이 뭔지부터 알아야겠죠? D램은 쉽게 말해 우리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임시 저장소 같은 거예요. 우리가 뭘 실행시키든 D램이 데이터를 빠르게 저장하고 불러오면서 쌩쌩 돌아가게 해주는 거죠. 근데 이 D램의 성능이 좋아지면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기기가 더 빨라진다는 사실. 자, 그럼 육 세대 D램은 뭐가 특별하냐? 삼성전자가 이번에 만든 육 세대 D램은 속도도 엄청 빨라지고 전력 소비도 줄였다고 합니다. 마치 슈퍼카가 연비까지 좋아진 셈이죠. 특히 이 D램은 고성능 지피유, 즉 그래픽 카드와 찰떡궁합을 자랑한다고 합니다. 지피유는 우리가 게임을 하거나 고화질 영상을 보거나 복잡한 그래픽 작업을 할 때 핵심 역할을 하는 녀석인데요. 이 지피유가 D램의 도움을 받으면 더욱 강력한 성능을 낼 수 있어요. 마치 든든한 조력자를 만난 거죠. 예를 들어 게임을 할 때 프레임이 더 부드럽게 돌아가고 영상 편집도 훨씬 빠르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마치 컴퓨터가 날개를 단 듯한 느낌. 이 육 세대 D램은 앞으로 나올 차세대 지피유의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할 겁니다. 결론적으로 삼성전자의 육 세대 D램 양산 승인은 우리에게 더 빠르고 더 강력한 그래픽 성능을 가진 기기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준 셈입니다. 앞으로 어떤 멋진 기술들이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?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재밌는 아이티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